참잘왔다 동휘, 예, 참잘왔다 동휘예요. 여러분들 이 그림은 만다라라 그러는데 우주의 중심을 만다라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가 분류해보면 만다라라는 그림인데 이 그림은 옥양목에다가 아주 새 필로, 금필로 해서 그린 거예요. 제가 한 25년 전에 그린 것 같아요. 오래된 그림인데 여기는 지, 수, 화, 풍, 공. 그래서 우주는 지, 수, 화, 풍, 공. 지는 뭐죠? 땅, 수는 물, 화는 불, 풍은 바람, 공해. 공해 공장에서 우리가 공간에서 지수, 화, 풍, 공. 이 우주의 4대가 돌아가면서 사람이 만들어져 나오고 이 모든 우주가 창조되는 거죠. 그래서 우주를 만들어내는 대우주에 또 거기에 보면 불의 중심, 물의 중심, 불의 중심, 땅의 중심, 물의 중심, 불의 중심, 바람의 중심, 다 중심이 있죠. 우리가 변두리 바깥쪽에서의 어떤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은 많은 어려움을 낳지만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멋지게 신나는 세상이 주인공이 되려 그러면 중심의 마음과 몸과 뜻이 항상 중심의 눈과 통해야 되죠. 여러분이 물을 움직이려면 물의 중심, 땅을 움직이려면 땅의 눈, 불을 움직이려면 불의 눈, 바람을 움직이려면 바람의 중심, 눈과 합한 통, 그걸 도통, 개통이에요. 여러분이 통한다. 불통, 안 통하면 힘들고 외롭고 힘들지만 통하는 세상은 해피죠. 그래서 대우주와 통하는 만다라, 지수, 화, 풍, 공, 해피 만다라입니다. 이 그림을 보고 한번 말을 해보세요. 마음의 말을, 대우주를 새롭게 창조하는, 이거는 창조하는, 자기가 새로운 사업이나 새로운 뜻이나 새로운 어떤 생각으로 창조에 뭔가 새롭게 운명을 바꾸고 싶을 때 이 만다라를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하는 마음의 말, 열려라 디디디 디디디 디디디, 말하는 그대로 다 이루어지이다.